리월의 밤, 천년의 등불. 곧 떠오를 별은 천년 전과는 다른 모습이죠. 이건 저만 아는 비밀이에요. 유리백합에 이슬이 언제 맺히고 언제 사라지는지도 저만 기억하고 있죠. 마지막으로 잠이 들었을 때 심장이 십만 육천삼백이십칠 번 뛰었어요. 시장이 파하고 주점 영업이 끝나면 거리의 등불이 타닥 타오르는 소리마저 들려요. 내일도 모레도 오늘 밤처럼 저에겐 아득히 멀 거예요. 리월의 밤이 끝났습니다. 당신도 밤의 비밀을 알았으니 저와 함께 야근하실래요?